500 잘 던져야 돼, 우리. 여기다 놓자. 오케이! 잠깐만. 여기서 500을 던져야겠다.
Democracy has landed. Requesting air support. Requesting air support.
오케이, nice.
Fire in the hole. Throwing grenade.
와우, 난리다 난리야.
Requesting orbital.
저 여기, 저 어디인지 보여요, 저?
Mag's
예, 보여요.
저
empty.
<laughs> 저 여기.
밑에 층에 저거 있어요. <laughs>
Fire in the hole!
에, 튕겼다.
Mag's empty.
나 어글 잡힐 것 같은데?
떨어진다, 떨어진다, 떨어진다.
아,
와.
어우,
어, 좋은데,
아.
그런 거 아니에요?
여기 자리. 레이저 간다.
Requesting orbital.
타이탄.
아니,
레이저 썼어요, 레이저 썼어.
발시표가 나오네.
좋아, 좋아, 좋아.
뭐야, 지금 뭐, 아니, 거기 어디 갔습니까?
Mag's empty.
<laughs> 뭐야?
같이 있다가 떨어졌어.
<laughs>
대박이다.
Calling in reinforcements.
아니, 자리 대박인데?
자, 아, 제팔님이다. 잠깐만.
아, 타이탄 있네?
Sending in an eagle.
이거 까고 죽는다.
Nice. 500도 떨어집니다.
<laughs> 이제
Never destroy our
오케이.
사망.
way of life.
오케이, 죽었죠?
저 이거 아일린 쪽으로 떨궈주세요.
Reinforcing.
62%야. 너무 좋아.
나쁘지 않은데요?
Mag's empty.
<laughs> 여기 자리 너무 좋아, 지금.
누구 몸에 불 붙은 것 같은데, 그냥 소리가.
여기 네이팜.
Requesting air support.
저 나한테 쐈어, 누가.
거기 조심해요.
아니!
거기 조심해요. 잘하면 떨어져요.
Calling in reinforcements.
아, 초록색이 막 날아다니는데?
Mag's empty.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와, 이거 위에 밑에서 보니까 진짜 좀 폭죽놀이 하는 것 같이 멋있네.
<laughs> 비맞지, 비맞지.
<laughs>
브라질 산토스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쏠 게 없어, 나 근데 지금. 73%.
대표님, 이거 브레이커 이거 드세요. 이거 소위 브레이커.
오케이.
New mag.
좋습니다.
기다려라. 나 500도 나오고 이제 네이팜도 나올 거다잉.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laughs>
50초 남았어요, 저는.
Last reload.
야, 여기서 한 대도 안 맞고 있어. 나 너무 좋아.
오, 잠깐만.
다 썼다, 이제. 쏠 게 없다. 30초. 구경하고 있어. <laughs> 약간 신이 된 느낌인데?
와, 이게 죽긴 죽네, 차저가.
이 정도면?
그 총알 괜찮습니까, 산타님?
15초. 84%. 오케이, 갑니다. 절 건데.
들어와, 들어와.
Sending in an eagle.
쏙? 오케이. 60렙 때끼리 만나니까 공방이라도 편해요, 게임이.
<laughs> 어, 일리님 더블 kill?
어? 아, 제가 죽였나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500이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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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가자, 500!
우와.
타이탄.
아, 뭐야?
아, 500 뒤에.
우와.
네, 일리님 자리로 소환해줄게.
나오자마자 죽었지?
타이탄.
Calling in reinforcements. Sending in an eagle.
안 돼! 가지마! 아이씨.
99%.
오케이, 나이스.
와, 이 성공. 나이스.
다들 위에 계시네.
<laughs>
Requesting air support.
아, 뭐야. 다 어떻게 간 거야? <laughs>
아, 직원 거기를 일단은 거기다 던지긴 했어요, 직원을.
네, 어떻게 내려가지? 잠깐만.
뭐 어떻게 내려가기요? 우리는 방법은 다 알고 있어요.
레이저 쏘고 내려가야지.
Orbital inbound.
다들 타시죠, 이제?
탑승, 탑승.
어? 어? 어, 야, 살았어, 살았어! 물속에 떨어져서 살았어! 나 물속에 떨어져서 살았어! 그죠?
오.
타요?
아, 이걸 쏘죠.
<laughs> 물속에 떨어져서 살았어. <laughs> 나이스.
10초, 10초 전.
오케이, 다 탔다, 다 탔다.
아, 나이스.
나이스.
아니 나만 죽냐고.
와우.
거기 떨어졌는데. 씨.
아, 물속에 떨어지니까 피가 안 달아요.
아,
야,
아, 이거는 빌드가 아니라 자리가 살렸다.
개쩔었다.
<laughs>
그러니까 자리가 살렸네요. 예.
Pointing to the enemy. Requesting air support.
올라가셨죠?
네, 올라와 있어요, 저.
아, 진짜 계속 돌아다니기만 하네.
제대로 이제 일부러.
우리는 도망, 도망, 도망.
Bag's empty.
타이탄. 엄청났네.
어우, 너무 좋아. <laughs> 톰보이님 안녕하세요. 핵건 나오자마자 개같이 구매할 헬붕이들 개추. 넌 구매지, 무조건이지. 난 헬붕이니까.
어우, 여기까지 왔어?
헬다이버, 우와, 몇 마리야 대체? 이거 뭐죠? 소이질이 뭐죠, 근데? 소이질이 뭔가요? 아, 개꿀잼인데, 이것도? 미쳤는데?
아, 안 되겠다. 반역자 해야겠다.
레이저 갑니다. 가자, 레이저! 다 지져버려라!
아, 타이탄 개가시겠구만.
오,
야, 타이탄 밑에서 살아남기. 아니,
여기 올려드릴게요. 야, 어디 가냐? 여기도 안 되는구나. 잠깐. 여기 밑으로 떨어진다.
아, 신기하다. 그거 그냥 바닥에다 꽂아야 돼. 올라가 보겠습니다.
어휴.
안 된다. 짧다.
Bag's empty.
기분 나쁘네.
저 여기 그냥, 여기 어떻게 있을 수가 없네, 여기.
돌 옆에 해놨거든요.
여기가
이쪽 돌을 또 안 돼.
아, 그건 안 되네.
야, 나 총도 이거, 야, 이거 총 뭐냐, 이거. 내 총 이거 뭐야, 이거.
<laughs> 내 총 이거 뭐야? 3명 죽였어.
New mag.
야, 500이다!
Sending in an eagle.
500 떨어진다!
예, 다 잡았다.
다 잡았다.
야, 몇 명 잡을까? 500으로. 와! 아, 안 죽었어, 씨. 한 번 더 간다. 500이다. 야, 등허리에 붙었다.
You will never destroy our way of life.
Wow, 59kill. 야, 59kill 뭔데? 59kill! 미쳤어, 59kill. 씨.
수상선, 수상선 착륙 중.
59kill 뭐예요? 미쳤는데? 오케이, 오케이. <laughs> 59kill.
Sending in an eagle.
미쳤는데? 여기 물속으로 떨어지면 되거든요? 물이 어딨냐?
물속으로 떨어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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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속, 물속. 와! 아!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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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이건 살아!
아! 와, 이거 살았네.
레이저 써놨어요.
이건 살아!
레이저 써놨어요. 얼른 들어와요.
타세요, 타세요, 타세요. 타세요, 타세요. 야, 지뢰, 지뢰, 지뢰 조심.
솔지레, 솔지레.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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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laughs> 와, 이걸 타네.
아, 몸에 불 붙었는데?
아, 빨리 타요! 아, 개웃기네. 와, 59kill 해본 적 있으세요, 한 번에? 와, 59kill 나 처음 봐.
아, 근데 진짜 이거,
와, 미쳤다.
올리기 쉽지 않았어.
<laughs>
한 마리 개구리가 됐었어, 오늘.
아, 근데, 와. <laughs> 아, 이건 영상각이다, 영상각. 59kill 미쳤다, 씨.
와, 임무 시간 50%
임무 시간이요?
남았어, 50%.
빨리 끝났죠. 뭐, 하방으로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우리 위에서 노는 거야, 이 정도면.
무기 없이 그냥 4개 들고.
사실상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죽으면 그냥 올라가면 돼.
그냥 다 던지고.
와, 나 근데 59kill은 처음이야. 500으로, 이글 500으로 59kill 떴어요. 무기는 인센디어리 맞습니다.
아, 이거 진짜 레전드다.
<laughs> 레전드죠, 진짜. Nice? 지렸다. 많이 죽지도 않았어. 봐봐, 다 두 번씩밖에 안 죽었어. 184kill, 씨. <laughs> 아까 59kill 있어서 그래, 이거.
There's nothing sweeter than victory in the name of freedom.
개쩔었네.
이 와중에 샘플 갖고 나옴.
와, 샘플 nice.